안녕하세요. 오늘은 희귀한 약초를 찾아서 강원도 홍천 내면의 천삼 농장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삼을 땃두릅나무라고 하는데요. 전국에서 땃두릅나무를 재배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약초인데요. 땃두릅나무를 한번 찾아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딘가요?
아, 이건 천삼육매장인데요.
예, 예, 천삼이요. 예.
예, 요게 지금 현재 이제 2년 차 들어가는 겁니다.
2년이요?
예.
아, 예.
그래, 지금 현재는 이게 기온이 올라가면 이게 화구가 생겨가지고, 예.
화구요? 화구라는 게, 아, 이렇게 이제 죽는 걸 얘기하는 건가요?
잎이 이제 이렇게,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제 끄트머리가 파랄 거예요.
예, 예. 아, 죽은 게 아니고 안에서 이제 계속 살고.
여기, 예, 이제 잠자고 있는 거고, 얘도 이제, 예, 새로 이제 이렇게 조건이 맞으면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예. 그러면 여기에서 몇 년산까지 키우고 이게 밖으로 나갑니까?
이게 이제 보통 이제 3년 기르면은 이제 요렇게 요게 이제 3년생인데 요걸 이제 저희들이 출고를 하는 거죠.
예. 예. 아, 출고도 하고, 밖에다 심는 거는,
예, 바깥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출고하고 남으면은 갖다 산에다 갖다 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3년산부터 이렇게 심으시는 거세요?
예.
아, 예. 그럼 밭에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예, 여기는, 예,
이게 이제 작년 봄에 파종해가지고, 예, 요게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봄에, 예, 여기다 파종을 해서, 아, 예, 이렇게 나오면, 예, 아까 좀 화분에다가 하나씩 다 심어서, 예.
이게 다. 이제 저 포트에 심어가지고, 저렇게 해서 이제 기르는 거죠.
네네. 아, 예. 이 앞에 하우스하고 해서 이렇게 육묘장을 만드신 거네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거 천삼을 하시게 된 계기는 어떤 거세요?
아, 이제 산에 살다 보니까, 이제 그 귀한 것만 이제 저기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천삼이 저는 이제 그렇게 어렵다고 하길래,
예. 약초. 예. 예. 아, 키우기 어려워가지고 어려운 걸 택하셔서.
예. 예.
예. 바지.
그래가지고선 이제, 그래, 그렇게 어려우면 내가 한번 해볼게 하고선, 대들어서 이제 현재 이룬 거죠.
예. 아, 예. 천삼이 어디에 좋은 거예요?
천삼은 폐암,
예.
또 관절, 신장, 그 이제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천삼 해가지고 먹는 방법은 어떻게 먹습니까?
예. 먹는 방법은 물 따려 먹는 방법 있고, 술 담궈 먹는 방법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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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산을 먹어야 또 약효가 좋은 거예요?
그 일반적으로 이제 요 정도 요걸 이제 끊어 가지고선 이제 뿌리도 먹는데 뿌리는 개수가 없잖아요.
아, 이게, 예, 예. 아, 뿌리를 먹는 게 아니고, 예, 예. 예, 예, 예.
지금 워낙 개체수가 없으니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요걸 끊어가지고 그걸 이제 말려가지고선 이제 찍어 먹는 거죠.
잘라서, 아, 이거 몇 년 된 거예요?
여기 6년.
6년 됐어요.
예.
아, 6년 해서 이렇게 줄기를 잘라서 잎은 다 지금 여름철이라서 다 떨어져 나가고 화구가 생겨서, 아, 예.
예, 이 화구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기고요. 끄트머리가 보면 아직 이렇게 파랗잖아요.
예.
여기 이제 새로 잎이 나오죠.
아, 예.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잘라서 차로 드시던지.
예. 여기에 지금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건 별로 없지만 여기에 한 600개 정도 들어가 있어요.
예. 아, 저 위쪽으로 해가지고요.
예, 좌우에 지금 아직 잎이 안 진 거는 저렇게.
600개. 아, 예.
그러니까 나무 그늘이라 시원하니까 저건 저대로 한두 달 더 갑니다.
예. 예. 그렇게 월동을 하고.
얘들은 이제 잠자고 있는 거죠.
아, 예.
자라지를 않지, 이상.
그럼 여기 같이 한 뿌리에서 옆으로도 나오고 그런 건가요?
예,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여기 비잖아요.
예.
비면은 밑에서 또,
아, 엄나무나 두릅 이런 것처럼 비슷하네요.
예, 예, 이것도 두릅 가니까, 예, 예,
아, 예. 땃두릅이라고 그러신 것 같아요. 천삼은 땃두릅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군데군데 심어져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많이 현재 이제 심어져 있는 건 상태를 보려면 여기로 오시면, 저 오는 대로만 따라오면은 안 밟고 다닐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여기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그늘에 있으면은 이게 이제 화구가 덜 생겨가지고 좀 더 오래 커요.
화구가 된 상태. 예. 예, 예. 오래, 예.
그러니까 이거는 햇빛이 들어오는 거를 좀 막아주면은 조건이 더 좋아지는 거죠.
예. 그럼 이게 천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 이렇게 설명회도 하시고,
아, 오시면은 저희들이 다 설명을 드리지요.
예.
어떻게 하면 잘 크고 잘 견디나.
예, 예. 예. 천삼도 진짜 전국적으로 하신 분이 거의 없으신 것 같아요.
그렇게 많지 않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아직 개체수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그렇게 양도 많지는 않으시겠어요.
예.
필요하신 분한테는 아직 보급할 정도는 아니겠네요.
아니죠. 저희들이 지금 묘목으로 다 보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아니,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 현재는 그 출고할 물량이 없지요.
물이 없고, 아, 키우실 것만 하고, 좀 시간이 좀 걸리고 그렇겠네요.
자체가. 예. 예. 2, 3년 정도면은 충분히 여기서도 그 공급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예. 그러면은 아까 3년짜리 출고될 때 가격이 어느 정도 됩니까?
그 묘목이 한 주당 3만 원.
3만원, 3년산 3만원 해가지고, 예.
예. 예.
이게 좀 이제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산이 좀 있고, 따로 이렇게 다른 거를 이제 재배하신 분들이 이제 할 수가 있지, 새로운 걸 하시려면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런 단점이 좀 있겠어요.
아, 이게 처음에는 저희들이 이걸 그러니까 발화가 안 되는 걸로 다 문헌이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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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자연 발화가 거의 희박하다고.
아, 예,
그래서 이제 자꾸 하다 보니까 이 방법 저 방법 다 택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발아하는 거는 저희들이 그 기술은 갖고 있지.
예, 예. 음, 아, 그러면 이게 기술도 굉장히 필요하고 노하우도 많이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직접 이렇게 와가지고 들으면서 이제 좀 자세하게 설명 듣는 게 좋겠네요.
예, 오시는 분들한테는 뭐 저희들이 아는 데까지는 다 공개를 해드려요.
예, 예. 이 주소가 홍천.
내면 자운리
네네. 예, 예, 예.
1085-100입니다.
산이 보면은 되게 여기가 해발이 되게 높아가지고요. <laughs> 경치도 좋고, 예,
여기는 한 1050m 정도?
예, 1050m, 예. 여기 약초 키우기에는 딱 최적인 것 같아요. 저기.
예, 천삼 기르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천삼도 좀 나중에 좀 지켜보면서 그때 또 더 어떻게 하는지 잘하는지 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상태를 제일 좋은 상태로 보려고 그러면 6월 말이나 7월 초에 오시면은 아주 이게 환상적이에요.
예. 예, 예. 아, 입도하고 지금 이제 9월 중순으로 넘어가니까 화구가 생기고 겨울잠 준비하는 거네요, 얘들이.
예, 이제 잎이 이제, 예, 그러니까, 예,
예, 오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